보다 보니까 꼭 여러 번 뵀던 분들 같네요. 이제 제목을 뭐 이렇게 제가 이제 했는데, 제가 왜 이렇게 이제 제목을 정했던 이유는, 저는 이제 네트워크가 지금 현재는 해가 바뀌었기 때문에 11년 차 들어가고요. 한 10년 동안 네트워크 마케팅을 했었어요. 전에는 중학교 수학교사, 공립학교 수학교사로 14년 동안 일을 했었거든요. 그리고 요거는 제가 썼던 이제 교과서들이고, 여기 이제 제 이름들이 이제 다 박힌 책들이에요.
아, 일품.
네네. 그래서 교과서도 사실은 썼어가지고 작년까지 인세 수입을 받았었어요. 이제 교과서가 바뀌면서 이제 인세 수입이 끊겨졌죠. 그래서 교사 할 적에도 잘했던 교사인데, 이제 집안에 이제 두 명이 아프다가 보니까 의사 선생님이 이제 다 치료받고 나서 이제 관리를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라고 얘기를 했더니 건강기능식품 먹이세요. 의사한테 저는 두 분한테 들은 거예요. 그래서 아니, 건강기능식품이 뭐지? 그때만 해도 30대 초중반이다 보니까 건강기능식품이라는 거를 먹어본 적이 전혀 없었거든요. 그러면서 제가 이제 휴직하고 있던 그 둘째 아이 낳고 휴직 할 수 있잖아요. 교사는 3년 동안 할 수 있거든요. 휴직 기간이 2년 남아 있었을 적에 건강기능식품 네트워크 회사로부터 전달을 받고, 2년 남은 기간 동안 네트워크를 한번 해보고 안 되면 다시 복직하고 잘 되면 여기 남아야지 하고서는 시작을 했던 게 네트워크 사업이고요. 근데 잘 되지 않았는데도 사실 네트워크 사업이 굉장히 재밌더라고요. 그러니까 뭐가 재밌었냐면 내가 하는 만큼 돈을 벌 수 있고 항상 같은 일이 아니라 다른 사람을 만나고 굉장히 사건 사고가 되게 많잖아요. 그게 이제 재밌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게 내가 꿈꾼 만큼 돈을 벌 수 있다라는 거. 이제 교사에서 교과서도 쓰고 문제집도 쓰고 했지만 한 달에 500 이상이라는 수입을 가져가기는 되게 힘든 구조예요. 제가 교사 처음 되고 첫 달 월급이 80만 원 나왔거든요. 제가 과외할 때, 대학교 때 과외할 때 500씩 벌었어요. 300에서 500씩 벌었는데 교사가 임용고사 봐가지고 교사 됐더니 80만 원이 딱 나와서 저희 엄마한테 제가 뭐라 그랬냐면 좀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다, 교사를. 이거 아침 8시 반부터 저녁 <laughs> 5시까지 내가 근무를 하고 그 당시에는 토요일까지 근무를 했었거든요. 근데 이거 아닌 것 같다 이렇게 했었는데 아무튼 네트워크의 그 좋은 기회로 이제 집안 식구들이 아프면서 <laughs> 좋은 기회로 네트워크에 입문한 거는 되게 잘한 것 같아요. 재미나게 했었는데 이렇게 했는데 제가 10년 동안 했으면 다양한 네트워크 회사들을 경험을 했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여러 가지 경험들을 많이 했었는데 보니까 제가 실패한 이유가 있고 잘했던 것도 있지만 물론 내가 실패했던 것들, 선택의 기준이 잘못됐던 것들, 내가 선택을 잘못했던 이런 것들 가지고 네트워크라는 거는 어떤 것을 선택해야 되는지 이런 것들이 좀 떠올랐고, 사실은 정찬우 스폰서님이 저한테 네트워크 마케팅 이제 지쿱이라는 회사를 전달을 해주셨을 적에는 사실은 네트워크에 대해서 진절머리가 난 상태였어요. 시달림을 사실은 굉장히 많은 상태였고, 제가 이제 전사에서 그 좋은 결과도 가졌지만 막판에 사실은 좋지 않은 상황들이 왔었거든요. 회장님이 없는 상태에서 1년을 끌고 왔고 제 산하에 20명이 넘는 다이아몬드 사장님이 계시는데 그 사장님들한테 서신 뭐 보내가지고 원하면 회사 일대로 붙여줄게 뭐 이런 서신도 보내고 뭐 되게 있을 수 없는 다양한 일들이 굉장히 많이 이루어지면서 이게 이제 뭐 남 탓이라고 하기보다는 그냥 내가 선택을 잘못했고 이제 진절머리가 나서 네트워크는 그만둬야지 라는 생각을 하고 사실은 회사를 취직했어요. 회사를 취직하고 한 3개월 정도 다녔는데 회사를 그 지쿱이라는 곳을 가입을 안 하려고 하는데 정철 스폰서님이 이제 가입이라도 해놔라 해가지고 이제 가입은 작년 5월 한 중순쯤에 가입을 했었고요. 그리고 나서 3개월 동안 제가 이제 회사를 다니면서 그 회사가 제가 이제 경력이 단절되다 보니까 회사에 들어갈 수 있는 일은 별로 없더라고요. 근데 제가 유통의 쪽에 이제 좀 오래 있다 보니까 유통의 어떤 대표님이 유통 사업을 같이 한번 해보자 라고 해가지고 거기에 이제 이사직으로 들어가서 한 3개월 정도 일을 하는데 이거를 자꾸 생각하게 되는 거야. 거기가 유통을 하는데 네트워크 마케팅은 아니었거든요. 이게 이제 V커머스라고 해서 SNS에 이제 광고를 연결해주는 일을 제가 이제 제품을 가지고 commerce 애들을 연결해주는 일을 제가 이제 담당하는 일이었거든요. 근데 그 총판이나 아니면 제조하는 데서 물건을 받아오면 되게 싼 값에 받아오잖아요. 그러면 이 회사에서 어느 정도 마진을 갖고 그 다음에 SNS에 뭐 인스타나 블로그나 이런 친구들한테 이 제품을 판매를 하라고 이제 주는 거고 그 친구들한테 마진을 크게 줘야 되다 보니까 또 회사도 그렇게 마진이 크지도 않아요. 그렇다고 그 제조했던 회사도 마진이 크냐? 그렇지도 않아요. 누가 제일 크냐면 파는 사람들이 제일 커요. 그럼 소비자들은 이익인가 봤더니 소비자들 이익이 아닌 거예요. 그러니까 아니 이 유통 구조가 뭐지? 제가 네트워크를 안 했다라고 하면 그게 별로 이상하지 않다라고 생각했을 건데 네트워크를 했다는 입장에서는 불합리하다라고 생각했어요. 소비자도 불합리하고 제조사도 불합리하고 중간에 낀 얘네들이 뭔가 이렇게 가져가는 것들이 많기 때문에 그래서 자꾸 이 차트가 생각이 나는 거죠. 수없이 많이 강의했던 이 차트를 내가 잠시 잊고 있었던 거예요. 왜 잊었냐면 상황이 힘들어가지고 내가 잘못된 선택 때문에 상황이 힘들어서 이 차트를 잊고 있어서 다시 이제 그 정신도 좀 가다듬어지고 그래서 제가 본격적으로 시작한 게 한 8월 정도 시작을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작년 8월부터 시작을 해서 그로부터 이제 3개월 지나면서 이제 강의 한번 하면 어떻겠냐 해서 했던 강의들이고요. 제가 주로 했던 회사들의 특징들이에요. 좋았어요, 제품들은. 10년 동안 했던 그 회사들의 제품들은 전부 다 좋았어요. 하지만 비쌌어요. 좋은 건 알겠는데 비쌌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쉽지 않죠. 나는 좋은 걸 아는데 사람들한테 비싸니까 왜 비싼 이유를 설명해야 되니까 맨날 이런 교육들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사실은 교육을 할 수 있는 것들이 많아요.
건강기능식품 하라 그러면 진짜 맛깔스럽게 건강기능식품 강의도 잘하고요. 화장품도 잘해요. 그러니까 생필품도 강의하라 그러면 잘해요. 왜냐면 그 비싼 제품들을 이 사람들한테 설득시켜서 안내를 했어야 되는 입장이니까 아주 그 핵심만 꽂아서 잘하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하다 보니까 누가 끄달리냐면 우리 같은 사람들이 힘든 거예요. 회사는 좋을지 몰라요. 비싸게 파니까 마진율이 크잖아요. 근데 그 앞선에서 우리가 앞에서 만나는 사업자들, 우리가 바로 앞에서 만나는 소비자들한테는 우리가 전달을 해주기 되게 힘든 구조로 일을 했었죠. 그리고 한정된 제품군들. 제가 했던 회사들은 건식이 주로 있던 회사들이 많았거든요. 그렇게 한정된 거, 생필품이 없는 제품들. 그 다음에 자발적 재구매보다는 사업자들의 구매예요. 내가 이 사업을 하기 위해서 이 제품을 쓰는 거예요. 이 제품이 정말 좋고 밖에 거랑 비교했는데 가격도 싸고 좋아, 이게 아니라 내가 이 사업을 하기 위해서 제품을 재구매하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됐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성장이 좀 불편하게 일어나죠. 그 다음에 이게 안 되기 때문에 어떻게 하냐면 사업자들의 매출이 곧 회사의 매출이에요. 소비자 매출이 거의 없잖아요. 이런 구조면. 그러니까 회사가 뭘 하냐면 잦은 프로모션을 해요. 사업자들을 대상으로 프로모션을 작게 작게 계속 자주 이렇게 이렇게 하거든요. 그리고 직급 마케팅. 눈 가리고 아웅하는 거죠. 일단 사업을 선택했으니까 직급을 가기 위해서 그 직급에 대한 환상, 그 다음에 직급에 대한 화려함, 이런 것들을 자꾸 표현을 해주면서 직급 마케팅을 펼치다 보니까 사람들한테 베팅을 일으키게 하는 그 구조로 자꾸 회사가 가는 걸 보게 됐어요. 그리고 경영자가 심지어 아까도 얘기했지만 경영자가 없는 상태에서 제가 1년을 끌고 왔었거든요. 뭐 이런 것들. 그 다음에 시스템도 그닥 제가 만든 시스템들이 오죽했겠어요. <laughs> 그러다 보니까 시스템 부재, 성숙되지 못한 문화, 이 다양한 사람들이 있고 어른도 계셔야 되고 하는데 어른들이 없다 보니까 성숙하지 못한 문화들이 있었고요. 처음만 그래서 반짝하고 말고 지속 가능한 성장이 어려웠고 지켜지지 않은 성공이었어요. 제가 전사에 있을 적에는 잘 벌 적에는 한 달에 6천도 벌고 8천도 벌었어요. 하지만 이게 굴곡이 되게 심해요. 지켜지지 않은 성공. 왜냐면 자발적인 재구매가 일어나지 않으니까 매번 뭔가를 계속 끄달리게끔 하게끔 그 마케팅을 펼쳐야 되고 새로운 사람의 유입이 매번 있으면 되지 않아요. 그러다 보니까 저 콜드 아주 잘해요. 새로운 사람 유입을 시키는 일을 10년 동안 해왔어요. 지금도 물론 하고 있지만 그래서 거기서 이제 막 콜드라던가 뭐 이런 것들이 아주 그냥 단련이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것들에 대한 것들을 사람들이 잘 생각하지 않더라고요. 제가 지나와서 보니까 내 성공을 지켜주지 못하고 내가 왜 끄달리게 계속 사업을 하고 있나 라고 봤을 적에는 이런 부분들이 지켜지지, 이런 부분들의 문제점들 때문에 사실은 이게 성장이 제한적인 성장을 하고 있었고 지속적인 성장을 할 수 없었죠. 그런 거에 비해서는 그러니까 결국 제가 이제 밑빠진 독에 계속 물을 붓는 거죠. 사람을 유입했어. 근데 이 사람이 정착하지 않고 떠나가. 그럼 또 유입해야죠. 또 떠나가. 유입해야죠. 이거를 속도를 빠르게 하면 소득이 올라. 근데 속도를 빠져나가는 속도에 못 맞추면 수입이 떨어지는 거죠. 얼마나 미친 듯이 사업을 했겠어요. 이렇게 <laughs> 사업을 했었어요.
근데 이제 지쿱에 와서 보니까 지금 현재로는 이제 6개월 차죠. 지금 현재는 15,000명 정도의 멤버십을 가지고 있고요. 3개월 차는 700명. 굉장히 좋은 안정적으로 저 혼자 뛴 건 아니죠. 같이 하시는 분들이 있었고 뭐 이렇게 하니까 좋은 결과도 가지고 있었고, 대기업 연봉, 그 다음에 친환경 무독성이라는 제품을 가지고 또 어필하기도 되게 좋잖아요. 일반인들한테 상식적으로 얘기하기가 편하죠. 우리는 경피독이라는 거를 어필을 좀 해주고, 화장품의 전성분 표지제가 실시됨으로 인해서 이런 것들이 안 들어가 있는 걸 쓰면 좋다. 이런 것들은 유해한 성분이죠. 우리 몸에 해를 일으키잖아요. 뭐 부칠파라벤, 메칠파라벤. 화장품의 방부제 역할을 하죠. 근데 지쿱의 방부제는 뭐를 쓰죠, 보통? 뭐 초피나무 열매라던가 아니면 저희의 이제 그 메인 제품인 인삼이나 이런 것들로 사실은 방부제 역할을 하고 있고요. sulfate도 사실은 인삼 발효 추출물 가지고, 왜냐면 사포닌 자체가 우리가 뜻이 뭐냐면 비누라는 뜻이거든요. 그 저희 Compound K 넣고 물병에다 막 조금만 넣고 흔들면 거품 엄청나게 많이 나요. 그러니까 저희는 sulfate, 거품 나는 계면활성제, 화학 계면활성제를 쓰지 않아도 돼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무슨 얘기를 하냐면 치약에 인삼 들었어요. 그 sulfate 화학 안 쓰고 인삼으로 거품을 내는데 3,000원대밖에 안 해요. 기가 막히지 않아요? 안 살 이유가 없다라는 얘기예요. 이런 얘기라던가 그다음에 미네랄 오일 뭐 이런 얘기들을 하는 거죠. 그리고 원가율이 35% 이상, 굉장히 저렴해요. 저렴하다 보니까 제가 무슨 얘기를 하냐면, 나는 지금 밖에 나가서 왜 싼지 얘기를 설명을 해줘야 된다고. 왜 싼지. 사람들한테 이렇게 얘기해요. 옛날에는 왜 비싼지 설명을 해줘야 되는데 지쿱에 왔더니 왜 싼지 설명을 해줘야 된다고. 그래서 왜 싼지 이렇게 설명을 하죠. 원료부터 제조, 그 다음에 제조 공장이 있기만 해도 사실은 싸요. 그쵸? 어디 갔다 안 오니까. 근데 이 제조를 만드는 원료 갖고 있으면 더 싸죠. 그죠? 근데 이 원료를 만드는 연구소까지 가지고 있어요. 기가 막히지 않아요? 이게 다 가지고 있으니까 쌀 수밖에 없어요. 거기에다가 우리 그 회사 제너럴 바이오나 서정훈 대표님이 그 내려놨어요. 막 이렇게 마진을 많이 붙이거나 이런 거에 그렇게 관심이 있지 않아요. 그러다 보니까 쌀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원스톱으로 진행되고, 거기에다가 저희가 이것도 저는 강조를 해요. 누구는 이게 불편하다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픽업 센터가 왜 없어요? 이거 가지고 불편하다 그러는데 그래서 싸요 이렇게 얘기를 해요. 공장에서 제조해가지고 바로 나한테 오는데 일단 얘가 픽업 센터로 가려면 물류 비용 들어요. 그리고 물류 비용만 드나요? 거기에 창고 열어야죠. 그거 비용 다 들어요. 그 비용까지 없앴다. 그래서 싸다. 나는 지쿱 와가지고 왜 싼지 이유를 설명하고 있다고. 얼마나 행복한 일이에요. 그러니까 일단 여기에 들어오면, 지쿱에 들어오면 못 벗어나요. 제품을 써봤어. 너무 좋아. 근데 밖에서 이거랑 비슷한 퀄리티의 제품을 쓰려고 그러니까 최소한 2배에서 10배 정도 가격을 줘야 되네. 절대 못 벗어나죠. 그래서 제품 안내만 조금만 제대로만 대주면 절대 빠져나갈 수 없는 소비자들, 사업자들을 만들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거.
그리고 다양한 제품과 플랫폼 아주 다양해요. 저는 이제 팀 미팅 할 적에 이런 저희 제품, 그 지쿱에서 만들어내는 제품도 굉장히 다양하지만, 그리고 이 다양한 제품군들이 이런 시장 구조를 좀 가지고 있거든요. 뷰티 시장은 우리나라에 한 10조 정도 되고요. 2018년도 통계청 자료예요. 그 다음에 600조는 해외에서 보여주는 뷰티 시장 규모예요. 그 다음에 건강기능식품 규모는 우리나라에서 4조 정도 되는 시장이고요. 해외에서는 한 400조 정도 되는 시장이에요. 생필품 시장이요. 500조가 넘어요. 해외는 불가능해요. 측정 불가능해요. 그러니까 네트워크 마케팅이 뭐 건식이 좋아, 뭐 제품이 많으면 안 좋아, 이거 다 거짓말이에요. 제품 만들 수 있으면 많이 만드는 게 좋죠. 뭐가 그게 안 돼요. 그거는 그냥 눈 가리고 아웅인 거지. 많으면 많을수록 좋고, 거기에다가 생필품을 베이스로 깔고 네트워크 마케팅을 시작을 해야 돼요. 그래야지만 이 규모를 우리가 가져갈 수 있는 거지, 한정적인 뭐 건강이면 건강기능식품, 뷰티면 뷰티 시장, 이거 가지고는 사실은 되게 불편한 시장인 거거든요. 그래서 생필품을 기반으로 해서 네트워크 제품은 깔려야 된다. 그래서 제가 항상 누누이 얘기하는 게, 권리소득을 만들 수 있는 회사는 우리나라에서 딱 세 군데밖에 없어요. 저는 그렇게 단정지어서 얘기를 해요. 암웨이, 애터미, 지쿱. 근데 그 중에서 나머지 한번 비교해 보세요. 어느 게 성장할 거고, 어느 게 타이밍이고, 어느 게 더 합리적인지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보시면 절대 지쿱 놓칠 수가 없어요. 제품군만 보시더라도. 그리고 지페스타. 저는 제가 지페스타라는 이곳을 굉장히 잘 활용을 하는데요. 이런 미팅이 있을 적에 사과도 가지고 가고, 지페스타에서 산 사과요. 사과도 가져가고, 그 다음에 거기 마들렌, 거기 요즘에 나와가지고 마들렌도 맛있고요. 그 다음에 초코 머핀도 되게 맛있거든요. 냉동실에서 바로 꺼내놓으면 바로 먹을 수 있어요. 뭐 이렇게 바로 이렇게 돌려서 먹을 수도 있고. 그래서 저는 이제 개별적인 미팅을 갈 적에는 냉동실에서 딱 열어보고 이분한테 맞는 간식거리를 <laughs> 이렇게 해가지고 가져가면서 지페스타도 설명을 해요. 안 할 이유가 없게끔 만드는 거죠. 어차피 네이버에서 사고, 어차피 쿠팡에서 사고, 어차피 마켓컬리에서 사요. 근데 그 마진 누가 가져가요? 우리 여기 직거래 한다고 얘기를 하고, 여기 회사가 마진 안 가져간다고. 제가 아까 유통회사에서 잠깐 3개월 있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쿠팡에도 이제 그 회사의 아이디 만들어가지고 했는데 쿠팡에서 진짜 많이 뛰어가요. 10에서 심하게는 21%까지 뛰어가요. 쿠팡에서 뛰어가죠. 누가 뛰어가죠. 그러니까 가격이 펌핑이 될 수밖에 없는데, 이 지페스타는 지쿱에서는 마진을 안 가져가죠. 그리고 공장에서 직거래를 하죠. 마진은 누구한테 풀어줘요? 저희한테. 비비라는 걸로 주고 수당으로 풀어주죠. 직접적으로 해주니까 이런 지페스타 플랫폼에 대해서도 자랑하기 되게 좋아요. 이거 분양할 수 있는 것도 아세요? 이게 분양이 돼요. 내 아이디로 해가지고 지페스타 앞에다가 내 아이디 적으면 이게 분양되고요. 분양 신청할 수 있거든요. 그러면 이 URL을 바로 보내잖아요. 내가 쿠팡 같은 그 그 쇼핑몰을 하나 오픈했어. 네트워크 싫어하시는 분들한테. 그래서 여기에는 회원가입 안 하고 그들이 산 것들도 나한테 다 잡혀요. 뭐 이렇게 하는 플랜. 젊은 친구들은 요거 얘기하면 되게 좋아라 해요. 네, 그렇게도 할 수 있어? 회원가입 없이도. 그다음에 회원가입하면은 이제 여기에 아주 그 특가로 나온 제품들은 회원가입 해야지만 보이는 가격들이 있거든요. 그런 것들이 이제 좀 그렇지만 나머지는 회원가입 없이도 사도 나한테 전부 다 비비로 잡힌다. 이런 것들. 그 다음에 시스템 너무 안정되어 있죠. 시스템 잘 활용하세요. 저는 시스템을 굉장히 잘 활용하려고 노력하거든요. 친환경 지쿱이라는 곳. 그 다음에 이 친환경 지쿱이나 이런 밴드 같은 것도 어떻게 활용하냐면 나한테 제품 물어보지 마. 이렇게 얘기를 하고 거기 가면 전문가들이 엄청나게 설명을 잘해준다고 얘기를 드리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잘해주는 것들을 가지고 예전에는 어떻게 했냐면 일을 하다가 갑자기 누가 이제 신규가 물어보죠. 제품 이런 거 어때요? 막 이렇게 물어보잖아요. 요즘에도 묻긴 하지만 그 수가 굉장히 줄었어요. 다 이쪽으로 다 시스템 안으로 다 집어넣거든요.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만약에 내가 신규고 내가 아직 지쿱을 모르는데 파트너가 하나 생겼어요. 근데 파트너는 막 열정적이어서 막 제품을 자꾸 나한테 물어봐. 그러면 내가 대답 다 해줄 수 있어요? 없잖아요. 근데 친환경 지쿱 밴드에 집어넣으면 거기에 뭐든지 간에 다 물어볼 수 있죠. 그래서 그런 것들 안내해주고 그것도 좋고요. 다이어트, 에너지 다이어트도 저는 되게 활용 많이 해요. 제가 건식 회사에서 주로 있다 보니까 제 손을 거쳐간 사람이 한 5,000명도 넘는 것 같아요. 다이어트 손을 거쳐간 사람들이. 그거 어떻게 했어요? 사업하다 말고 문의 오면 다 상담해주고 어떻게 먹으라고 해주고 매일 아침마다 카톡 보내면서 그 케어 다 해주고 이런 일을 제가 했었거든요. 굉장히 비생산적인 일이죠. 근데 에너지 다이어트는 어떻게 해요? 거기에 들어가 봐 기수에. 그러면 거기에 있는 코치진들이 알아서 다 해주시고 한의학 원장님 두 분이 또 강의도 일주일에 한 번씩 또 해줘요. 그러고 나서 살도 막 빠지네. 괜히 내가 빼준 것처럼. 그러니까 일이 굉장히 수월한 거예요. 예전에는 제가 시스템을 어떻게 바라봤냐면 내 시간을 뺏는 거 이렇게 생각했어요. 자꾸 내 시간을 뺏어. 뭐 어디 가서 강의하라고 그러고 어디 가서 뭘 하라고 그러고 무슨 시스템을 만들라고 그러고. 근데 지쿱에 있는 시스템은 제 시간을 절약해줘요. 제품 묻는 사람 지페스타 저기 뭐지 그 친환경 밴드에다 들어가라고 그러고 다이어트 하고 싶은 사람 제가 관리 안 해도 돼요. 에너지 다이어트에. 대신 나는 뭘 하면 돼요? 잘 안내를 해주면 돼요. 에너지 다이어트라는 것은 어떤 곳이고 그 다음에 친환경 지쿱 밴드라는 건 어떤 것이고 유튜브는 어떤 종류들이 있는데 이렇게 활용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저희가 또 아카데미가 있잖아요. 사이트에 들어가면 아카데미가 또 얼마나 체계적인지 몰라요. 나 브론즈 가고 싶은데 어떻게 하면 되겠어? 거기 브론즈 과정 있잖아. 그거 일단 다 듣고 나랑 얘기하자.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제 시간을 얼마나 절약해 주는지 몰라요. 이런 시스템이 어디 있어요?
근데 밖에 있는 시스템들이 자기네들은 시스템이 있대요. 들어가서 보면 그게 무슨 시스템이야? 사람들 시간을 뺏는 시스템인데 이게 시스템이지. 내가 안내를 해줄 수 있는 곳이 있는지 없는지 그게 시스템이에요. 뭐 성공의 8단계 그게 시스템 같아요? 저는 그거 시스템이라고 부르지 않아요. 그거는 정신적인 교육이고 교육 프로그램이고 진짜 시스템은 그거를 다 아우를 수 있는 이런 거. 내가 안내해 줄 수는 있는 그곳. 교육 시스템은 국한적인 거죠. 뭐 그런 국한적인 것이 아니라 이런 것들이 전부 다 시스템이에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잘 활용하실 수 있어야 돼요. 얼마나 이게 기가 막힌 일인지 모르겠어요. 거기에다 성숙된 스폰서십과 파트너십, 굉장히 성숙된 문화이잖아요. 저희가 이렇게 크로스 라인에서 이렇게 제가 강의하는 것도 <laughs> 이런 거라던가, 그 다음에 정찬호 스폰서님 산하에서 이루어지는 모든 안정적인 그런 분위기들, 서로 막 이렇게 헐뜯고 뭐 이런 거 별로 없잖아요. 그래서 굉장히 편안한 분위기에서 오히려 내가 그 문화를 배우고 오히려 내가 그 스폰서십이나 파트너십을 배우면서 갈 수 있는 그런 성숙한 문화가 갖춰져 있다라고 하는 거. 그리고 남아있어요, 시장이. 지금 지쿱이 가입되어 있는 사람이 뭐 한 12만 명 정도 된다라고 하더라고요, 국내에서. 그러면 애터미나 이런 데들은 한 300만 명, 400만 명 이렇게 넘지 않나요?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제가 수학 나왔잖아요. 수학에서의 장점은 뭐냐면 이거를 정확하게 계산하는 게 아니라 러프하게 계산하는 법을 배우거든요. 아주 거칠게 계산하는 법을 배워요. 그래서 제가 이제 지쿱에서 계산한 법이 있어요. 딱 이렇게 보니까 한 사람당 그 가격이 크지 않거든요. 전에 있던 제가 했던 회사들은 가격이 컸어요. 한 사람당 100만 원, 200만 원 이렇게 되는데 지쿱에서 한 사람당 구매하는 가격을 한 10,000원 내에 정도로 보는 거예요. 10,000원을 살 수도 있고 안 살 수도 있고, 지쿱에서요. 매달이요. 그 다음에 어떤 분은 10만 원을 살 수 있고 아니면 뭐 몇천 원만 살 수 있어요. 그냥 평균적으로. 그냥 그렇게 계산하면 제가 딱 계산하니까 100명 100명 모이면 100만 원 들어오더라고요.
음.
제가 그냥 러프하게 계산한 거예요. 그럼 보니까 1000명 1000명 들어오면은 1000만 원 들어와요. 10,000명 10,000명 모으면 1억 들어와요. 그러면 내가 지금 이 상황에서 이 타이밍에서 내 산하 몇 명 만들 수 있어서 내 거 얼마큼 가져갈 수 있지? 그림 나오시죠? 내 산하에 나 지금 1억 벌고 싶어. 그럼 멤버십 몇 명 만드시면 돼요? 10,000명 10,000명 만드시면 되고요. 그냥 5천만 원 정도면 딱 족한 것 같아. 5,000명 5,000명 만들면 돼요. 쉽죠?
네.
되게 쉽죠? 저는 그렇게 계산을 해요. 그 계산 딱 잡아놓고 그냥 달리는 거예요. 이렇게 되게 무궁무진한 시장이 굉장히 많이 남아있는 이 시장이에요. 제가 이제 좋아하는 분인데 이분 나이가 되게 많아요. 근데 이렇게 늙고 싶더라고요. 나이가 1931년도에 태어나셨어요. 자기관리 굉장히 잘했죠. 요즘에 상들 가보면 전부 다 호상들이 많아요. 뭐 103세 되셨는데 이제 돌아가신 분, 뭐 진짜 요즘에 최근에 진짜 제일 젊게 돌아가신 분이 98세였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지금 46이에요. 저는 앞으로 100년 더 살 것 같아요.
100년 동안 일을 하면서 살면 더 좋잖아요. 네트워크가 저는 남들은 이제 뭐 시간적 자유 막 이렇게 얘기하는데 물론 시간적 자유 좋은데 저는 일하는 걸 되게 좋아하거든요. 야, 내가 80이 넘어서 100살이 넘어서 내가 소속감 있게 즐겁게 일할 수 있는 곳은 네트워크밖에 없다라고 보거든요. 그런 회사를 저는 이제 보는 거고, 이런 의미에서 저는 이제 꿈을 꾸는 거죠. 이렇게 늙어가는 거 싫다. 정말 멋지게 늙어가고 싶고 내가 인생을 즐기면서 내 일을 가지면서 늙어가고 싶은 게 이제 저의 그 꿈인 거고, 뭐 이런 얘기들이 있죠. 뭐 사람답게 사는 걸 웰빙이라고 하고 사람답게 늙는 것을 웰에이징, 사람답게 죽는 것을 웰다잉이라고 하는데, 영국의 노인 심리학자 브롬디가 이렇게 얘기했어요. 인생의 4분의 1은 성장하면서 보내고 4분의 3은 늙어가면서 보낸다. 우리가 어떻게 늙어갈 것인가. 이것도 되게 중요하다라는 거고, 굉장히 많은 시기를 우리가 늙어가면서 보내는데 이게 끝나면 죽을 날짜를 기다리시는 분들이 많아요. 곧 있으면 죽을 건데. 제가 최근에 어떤 한 달 전에 어떤 분을 만났는데 한심해가지고 제가 막 이렇게 했는데 <laughs> 이제 겨우 50대 후반인데 인생을 이제는 뭐 시골에서 뭐 이렇게 하면서 다 죽어가는 소리를 하시더라고요. 아니 그게 내가 70, 아니 앞으로 100년을 더 살 수도 있을 것 같은데. 그래서 사람들이 이거에 신경을 써야 되는데 이거에 신경을 쓰다가 이거를 못 보는 것 같아요. 우리가 늙어가는 이 시기, 4분의 3의 시기가 훨씬 더 중요하고 그거를 준비할 수 있는 도구는 저는 이제 지쿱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10년 안에 없어질 직업들이에요. 되게 많죠. 대부분 AI가 되면서 이런 직업들이 없어질 거래요. 근데 학교에서는 아직도 아이들한테 이런 직업군에 맞는 교육들을 시켜요. 저는 그래서 학교 교육을 마음에 들다 하지 않아요. 제가 학교에도 있어 봤지만 이렇게 고리타분한 생각을 가진 선생님들이 아이들을 가리키면 아이들은 참 어떻게 될까 이런 생각을 참 많이 했거든요. 그렇다고 모든 교사가 그렇다는 건 아니지만 참 안타까웠어요. 되게 이제 우물 안에 개구리처럼 모여있는 그 집단들이 아이들의 그 세대를 바꿔가는 아이들이잖아요. 그 아이들한테 훨씬 더 미래적인 비전을 줘야 되는데 훨씬 더 고리타분한 생각을 가진 사람들이 이 아이들을 가리키고 있는 거, 그런 것들이 참 답답해요. 그래서 제가 이제 이거를 합리화하는 건 아닌데 우리 아이들은 공부를 좀 못해요. <laughs> 별로 막 이렇게 호응해주지 않아요. 학교에 있는 것도 그냥 네가 하고 싶으면 하고 <laughs> 아니면 말고. 이제 그래서 첫째 아이도 이제 중국에 유학을 보내가지고 아이가 이제 연기가 꿈이라고 그래서 한국에서 그 이제 뭐 공부를 안 하거나 못 하거나 이러면 사실은 아이가 정상적인데도 불구하고 학교에서는 이 아이를 조금 수준 이하로 평가를 하고 그렇게 대우를 하잖아요. 그래서 그게 좀 싫어가지고 언어도 배우고 그럴 겸 해가지고 유학 보냈는데 잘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예술학교에 지금 고3으로 있고요.
아니, 본인은 수학을 해서 이렇게 어려운 거 가리키는데 자식은 공부를 의아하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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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공부를 하면 하고 안 하면 안 하고 제가 가르치진 않아요. <laughs> 뭐 이런 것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부의 미래가 없다. 뭐 청장년 실업, 조기퇴직, 자영업의 몰락, 뭐 노년 빈고 이렇게 밖에서 많이 얘기를 하지만 엘빈 토플러, 이제 고 엘빈 토플러 돌아가시기 직전에 쓴 책인데 제3의 물결로도 되게 유명하시잖아요. 근데 거의 마지막에 쓴 이 책에서도 그 얘기를 해요. 부는 계속 이동을 해왔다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예전에는 뭐 땅에 뭐 있었고 예전에 주식에 있었고 뭐 이렇게 했는데 지금은 그러면 돈이 어디로 이동했냐. 부자는 계속 나오는데 어디로 이제 앞으로는 부자가 있을 것이냐, 이런 거에 대한 화두로 이렇게 얘기를 해요. 전통적 생산 소비가 증가하고 있는 현 상황에서 프로슈머 경제를 논하지 않고서는 화폐 경제의 미래를 이해할 수도 예견할 수도 없다. 그래서 내가 소비하는 것을 생산하고 연결하는 것이 곧 부의 미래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이거예요. 지금 저희가 하는 네트워크마케팅. 이게 곧 부의 미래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 그래서 여기 안에서 우리가 사실은 경제를 논할 수 있다라고 미래 경제학자가 얘기를 했거든요. 근데 자꾸 사람들이 이거 네트워크가 좋은 거야 나쁜 거야 누구한테 묻냐면 옆집 아줌마한테 묻고 옆집 아저씨한테 물어요. 그들이 성공한 것도 아닌데 자꾸 물으면서 그 사람이 안 된다고 했다고, 그 다음에 그 사람이 부정적으로 얘기했다고 안 하려고 하거든요. 근데 미래학자는 이렇게 얘기를 해요. 부는 계속 이동을 해왔다. 이동을 해왔고 지금 현재 부의 이동은 이쪽으로 이동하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뭐 프로슈머 경제 뭐 그런 것도 얘기하고 다른 책에서도 이렇게 얘기를 해요. 제가 이제 좋아하는 책 중에 하나인데 가정 속에 숨겨진 금맥이라는 책이에요. 이게 이제 뭐냐면 사람들이 되게 허황된 꿈을 꾼대요. 저기 투자하면 막 일확천금을 벌 것 같아. 뭐 이런 거. 그 다음에 복권을 하나 사면 내가 당첨되면 <laughs> 벌잖아요. 근데 그게 확률이 굉장히 떨어지죠. 이런 것들. 이런 것들에 대해서 사람들이 환상을 갖고 있는데 착각하지 말라고 하는 거고, 이 금맥이라는 용어를 쓰면서 어떤 얘기를 하냐면 옛날에 이제 미국에서 막 금광을 캐가지고 금을 막 찾았던 골드러시가 되게 막 성행했던 시절이 있었어요. 그래가지고 많은 사람들이 금광을 캐러 막 돌아다녔거든요. 근데 금광을 캐면 정말 일확천금의 부자가 되지만 안 캐면 어떻게 돼요? 빵원이죠. 근데 그거 말고 무조건 100% 성공한 사람이 있었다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 전화는 아닌데요. 이건가? 그래가지고 그래서 이제 그분이 뭐라고 그러냐면, 그러면 누가 그렇게 100% 성공을 했냐. 이 금광을 캐는 옆에 있잖아요. 그 금광 캐는 도구를 팔던 곳이 돈을 번 거예요. 100%.
음,
뭐 호미, 장화, 앞치마 이런 거 파는 데가 떼돈을 번 거예요.
음.
그 얘기를 예로 들면서 내가 이제 집을 돌아다 봤더니 우리 집에 금맥들이 있더라. 매일 쓰고 없어지는 세제, 매일 쓰는 치약, 그다음에 매일 쓰는 뭐 화장품, 매일 쓰는 생활용품, 이런 것들이 매일 흘러가는, 누군가는 유통의 마진을 가져가는데 아무도 안 가져가고 있는 그 마진, 그게 왜 남한테 주고 있느냐, 이런 얘기들을 하고 있어요. 이게 그래서 가정 속에 숨겨진 금맥이라는 그 얘기가 이제 이렇게 나와요.
뒤에서 울려요. 그리고 이제 그 다음에 책은 이제 뭐냐면 폴제인 필저라고 하시는 분이 다음 새로운 백만장자들은 누구일 거냐 이 얘기에서 뭐라고 얘기가 나오냐면 이런 얘기, 이분이 이제 같은 분이시거든요. 폴제인 필저 비슷한 얘기를 하고 있어요. 건강관리 혁명, 우리에게 혁명이 필요하다. 그래서 그 혁명이 어떤 혁명이 필요한지 이런 얘기를 하고 이 건강기능식품의 시장이 앞으로는 되게 커질 것이다 이런 얘기들을 해요. 그렇지 않을까요? 제가 그랬잖아요. 제가 앞으로 100년을 더 살 것 같은데 얼마나 건강기능식품을 많이 먹어야지 건강하게 살겠어요. 병원에 신세를 안 지고. 이것처럼 사람들의 수명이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그 다음에 또 하나는 환경이 오염되면 오염될수록 음식으로서는 섭취 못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을 우리가 가져갈 수 있는 이 시장이 있다라고 얘기하는 것들을 전문가들이 얘기를 하고 있어요. 옆집 아줌마, 옆집 아저씨가 아니에요. 실패한 사람들의 얘기가 아니라 진짜로 유명한 경제학자나 미래학자들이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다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갖고 있는 도구에 대해서 최고의 도구라는 거를 인지하셔야지만 이제 기운이 나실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네트워크 마케팅은 이게 이제 가능하죠. 왜 가능하냐? 옛날에는 총판 대리점 도매 소매를 거쳤어요. 저도 어렸을 때 쌀집 있었거든요. 쌀집.